자, 이번 시간에 이제 또 하반기를 시작한 범띠분들 시간인데요.
예. 네.
범띠분들 상반기랑 비교해서 하반기 어떤 좀 운세의 변화들이 생길까요?
범띠분들 구설수만 참 참으면 좋거든요.
네. 구설수요?
예.
네.
근데 나, 이, 본인이 잘못해서 구설수에 오르는 게 아니고, 왜 그런 거 있잖아.
네.
시기 질투.
아, 너무 잘나서.
너무 잘나서.
어, 조, 좋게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그러면?
이, 이 범띠들이 그거 있잖아요. 범띠들이 역마살을 껴가지고 남의 일을 자기 일처럼 너무 열심히 많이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시기 질투 때문에 사람들한테 오르락 내리락 이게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만 조심하면 아마 일거리가 많이 들어올 겁니다.
음, 네. 어, 근데 이게 지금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거 제, 제가 들었을 때 저는 좀 판단이 감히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떻게 보면 좀 솔선수범하는 것처럼 좀 좋게 들리거든요.
예. 네. 좋은 쪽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음,
예, 예, 예. 좋은 쪽으로는.
네.
근데 사람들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들이 음, 나쁘게 말하면은
오, 오지랖?
오지랖.
어,
그런데 좋게 말하면은 자기 일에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 사람들한테 그런 구설수에 좀 많이 내릴, 오르락 내리락 할 거예요.
네. 음, 음, 네. 네. 자, 그럼 범띠분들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뭐 구설, 어떻게 보면 나로 인한 구설이 아니고 시기 질투로 인한 구설인데, 이게 얘기를 좀 질문이 좀 엇나가자 보면은 왜 어떻게 보면 매력이 있다고 좀 저는 느끼거든요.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아, 예, 맞습니다.
이게 뭐 도화살, 홍염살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잖아요.
예. 네네네.
요거랑도 좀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본인들이 참지 못하고, 저는 이제, 저는 그냥 제 이 얘기들 할게요.
네. 네. 네.
그냥 막 이게 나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으니까.
음. 네. 나쁜 뜻으로 말씀하신 거 아니잖아요.
예, 범띠분들요.
네.
내가 아무리 내가 잘났어도 조금 그것만 조금 자중 좀 해주시고, 그러다 보면은 일을 하나 더 줄 것도 두 개 더 줄 것이고, 어, 그리고 남의 일, 남의 일도 너무 솔선수범 하지 마시고, 좀 본인들 몸 좀 생각하시면서 했으면 더더욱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어, 네네. 네. 네. 본인 거에만 집중을 좀 해라.
네.
이 말씀이신 거죠?
네네네.
자, 범띠분들도 선생님 이제 하반기 운세를 짚어주셨는데, 자, 범띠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야, 범띠 가지신 분들요. 사람이 살다가 보면은 아무래도 내가 답답한 경우가 있어요.
네.
내, 내가 제일 잘난 것 같아.
네.
어, 근데 본인들이 아무리 잘났어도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 생각해, 저, 생각하시고 조금 자중하시면서 하시면 더, 그 왜 그러냐면 그게 나중에 건강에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네네네.
몸을 사리지를 않잖아.
네, 그쵸.
예. 그러다 보니 조금 건강도 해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 좀, 좀 유념하셔가지고 하셨다 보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시간이 흐르다 보면은 나중에 하반기, 하반기 십이월 막 일, 일쯤 되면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러니, 어, 호랑이, 호랑이띠를 가지신 분들 더 열심히 뛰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다 보면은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해월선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